오늘은 순정 내비게이션과 순정 카메라를 이제 내비게이션은 그대로 두고 카메라만, 순정 카메라만 사제로 바꾸는 교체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여기 보시면 이런 키가 이렇게 다 있어요. 키를 당겨서 빼시면 다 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나사 10mm 두 개 있는 거 빼시면 이게 그냥 그대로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빠지면 지금 후방 카메라가 이 차는 여기에 붙어 있죠. 여기에 붙어 있는데 속에서 키로 아마 잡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키를 제거하고 이걸 탈착할게요. 찍고 있어? 이제 이게 후방 카메라가 연결되어 있는 커넥터예요. 커넥터를 여기서 일단 뺄게요. 작업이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뺄게요. 이렇게 빼고 빼면 여기를 이제 커넥터를 빼면 바로 이제 후방 카메라가 나옵니다. 여기 누르고 빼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제 후방 카메라가 나오죠. 자, 여기에서 이제 후방 카메라 이 사제를 여기서 절단하고 여기서 이으신 분들도 계시고 여기에서 찾아서 여기에서 이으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자, 여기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저는 여기에서 찾아서 여기에서 그냥 연결을 할게요. 스톱 해도 돼. 자, 이거를 순정 부품을 떼내게 되면 이렇게 공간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공간도 메꿔야 되고요. 그 자리에 공간을 메꾸기 위해서 이 플라스틱 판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플라스틱 판 정중앙에다 구멍을 뚫으시고 이렇게 붙인 다음에 나사로 뒤에서 이렇게 꽉 조여버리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여기는 이제 양면으로 해서 붙일 거예요. 양면으로 해서 붙이면 여기가 이렇게 자리 잡겠죠. 양면으로 해도 되고 피스로 해도 되고 상관은 없어요. 자, 보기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작업하면 보이죠? 스톱. 자, 양면을 이용해서 한번 붙이긴 했어요. 이 자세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카메라는 다 완료가 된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이제 여기에서 카메라에서 나오는 배선이 있고요. 이 카메라에서 나오는 배선에 지금 이게 사제 카메라예요. 사제 카메라인데 여기 보면 이 짧은 검정색 선과 이걸 그대로 홈을 맞춰서 껴주시면 돼요. 여기는 껴주시면 되고, 여기는 이제 12V 전원선이거든요. 여기에서 후진을 넣었을 때, 차 후진을 넣었을 때 불이 들어오는 선이 여기에요. 여기가 후진 넣었을 때 불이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여기 뒤에서 보시면 이제 이 선이 되는 거죠. 이 선이 여기가 후진등 플러스 마이너스 선이에요. 검정선은 항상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여기 이 선을 여기 후방 카메라에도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모든 전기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들어가야만 정상적인 기능을 하죠. 그래서 이 후방 카메라에도 플러스 마이너스를 넣어줘야 되는데 여기서 그대로 넣어주는 겁니다. 이 마이너스, 여기는 플러스, 여기를 이 사제 후방 카메라에서 나오는 빨간색과 검정색을, 이 빨간색은 플러스예요. 이 플러스 선을 플러스에 매고, 플러스, 플러스, 이 검정색 이 선, 요 선을 검정색 선끼리, 검정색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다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전원은, 후방 카메라로 가는 전원은 끝난 거예요. 이 두 선만 묶어주면 참 쉽죠? 자, 이것은 다 됐어요. 자, 그럼 이제 총 이거 됐고 이거 됐고 남는 것은 이거 선 한 가지가 남았어요. 이게 무슨 선이냐면 이게 이제 내비게이션으로 가는 영상선이 여기가 들어있어요. 자, 여기를 절단을 하면 돼요. 여기서 절단해서 과감하게 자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여기에서 선을 찾아서 묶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까보면 이 빨간 선은 영상 플러스 선인데 이것은 안 써요. 필요가 없어요. 이거 잘라버리시고 이걸 깠을 때 노란 선하고 검정색이 나오는데 이거 검정색은 영상 마이너스, 노란색은 영상 플러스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똑같은 선을 찾아서 이제 여기서 매주면 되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이제 어떤 게 영상이고 어떤 게 마이너스인지 그거를 찾는 것이 일이에요. 그죠?
자, 키 on 넣고 후진만 넣어. 자, 여기 이제 잘 보세요. 이거를 전기를 찾기 위해서는 이 테스트기, 볼트를 전압을 대는 테스트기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테스트기를 DC에다 놓고 제가 자, 여기서 검정, 빨강, 녹색, 백색이 있죠. 검정색은 마이너스일 확률이 제일 큽니다. 그래서 이 테스타봉이 검정색은 마이너스, 빨간색은 플러스예요. 그래서 이걸 마이너스는 마이너스에다 대고, 자, 플러스, 여기서 이제 테스트기를 이 세 선에다가 이걸 플러스 선을 하나씩 하나씩 대보는 거예요. 자, 근데 빨간색 이 선에다 제가 대볼게요. 여기 몇 볼트가 뜨는가 한번 보세요. 대박. 대박. 6.59볼트가 뜨죠? 이거는 지금 플러스 선이라는 얘기예요. 빨간 선이. 자, 근데 빨간 선은, 플러스 선은 필요가 없습니다. 안 쓰는 선입니다. 그래서 안 써야 될 선을 찾기 위해서 이 테스트를 한 거예요. 그래서 방금 전기가 6.59V가 나왔으니까 요 선은 아니에요. 제외예요. 제가 그냥 쉽게 설명할게요. 이 테스트하기로 찾는 선은 플러스 전기가 나오는 선만 찾으면 돼요. 6.59V 나오는 선, 요 선만 찾으면 되고, 그럼 이 두 가지 선, 두 개 선 있죠. 이 두 개 선은 그냥 피복을 벗겨 가지고 이 사제 후방 카메라 노란 영상선을 그냥 대보면 돼요. 이거 대가지고 안 나오면 이거 대보면 돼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 되면 영상이 분명히 나옵니다. 이거는 플러스 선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대셔도 상관없어요. 대면 안 되는 선, 플러스 선은 찾았기 때문에 요 선만 안 되면 되거든요. 이 선만 안 되면 되니까 이 두 개 선을 그냥 쉽게 그냥 요 놈에다 대보고 안 되면 여기다 대면 둘 중에 하나는 되니까 이렇게 그냥 쉽게 찾으시면 돼요. 이게 가장 그냥 쉬운 방법으로 설명을 드린 거니까요. 이렇게 하셔서 마무리 지으면 끝납니다. 지금 후진 넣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후진, 여기에 불이 들어오잖아요. 기아 레바를 후진을 끄면은 여기 불이 자동으로 꺼집니다. 그래서 이 신호선을 준 거예요. 여기는 테이핑 처리를 다시 모든 전기는 다 이렇게 검정 테이프, 절연 테이프로 이렇게 해 주셔야 됩니다. 피복 깠었던 것도 다시 이렇게 해주시고, 그냥 테스트하기로는 플러스 선만 찾을 때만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가장 편할 것 같아요.
덜 테스트기라 해야지.
내가 무슨 테스트하기 하겠어?
그냥 테스트기.
테스트하기? 자, 여기는 이렇게 마무리하면 이제 끝난 겁니다. 자, 그래서 줘보세요. 여기서 마무리하고 지금 후진등 들어온가 봐볼게요. 자, 들어오지요? 자, 잘 들어오죠? 이게 오늘 지금 차를 고객님 차를 탁송을 가는데 후방 카메라가 분명히 나왔었거든요. 나왔었는데 이제 차를 갖다 주려고 보니까 이게 후방이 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급하게 지금 여기를 후방 카메라를 장착을 해가지고 갖다 드리려고 급하게 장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겸사겸사 제가 한 번도 이렇게 순정 카메라가 불량이 나왔을 때 이렇게 사제로 해서 교체하는 영상을 한 번도 안 올려 가지고 언젠가 한 번은 올려야 되겠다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때마침 딱 이게 순정이 고장이 나서 이렇게 다행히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물론 순정 카메라를 무조건 다 사제 카메라가 다 호환이 되는 건 아니고요. 안 되는 차종도 있기는 한데 많은 차종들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남는 배선은 그냥 전기 테이프로 묶어서 해도 되고 이런 케이블 타이로 마무리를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 핀으로 해서 다 이렇게 마무리 지어주면 됩니다. 이제 조금 이게 조금 그래도 어렵게 해서 여기시는 부분이 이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건데, 좀 플라스틱 납작한 거 딱 사각형으로 절단해서 정중앙을 구멍을 뚫으셔 가지고 후방 카메라를 그냥 거기다 삽입하면 됩니다.
지금 손님이 전화 왔는데 이거 찍다가 전화를 못 받았어요. 후방 카메라가 안 나왔을 당시 사진도 찍었어야 되는데 꼭 그거를 까먹네. 전과 후를 비교해서 해야 되는데 이제 자, 이거는 자, 이것으로 정품 후방 카메라가 고장이 났을 때 사제로 교체하는 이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